안녕하세요. 선풍기 세대가 보여서 급하게 그중 마음에 드는 것부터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세 가지를 보면 당연히 크레모아 V600이 제일 마음에 들 것 같지만 오캠에서 제일 가성비가 좋은 건 아무래도 이 선풍기입니다. 바로 타프팬 S-Fan입니다. 참고로 선풍기는 네이버 가격 18,000원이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케이스 가격은 별도 8,000원을 추가하셔야 됩니다. S-Fan은 아답터형과 AC형이 있고요. 아답터형은 추가로 아답터를 구매를 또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몇 가지 부품을 구매하면 배터리로 연결해서 사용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 그러니까 전기가 필요 없다는 거겠죠. 예, 그리고 220V형은 그냥 전기에 바로 꽂아서 사용하기에 아주 간편합니다. 저는 오캠용으로 들고 다니기에 편한 전기용으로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구성을 보면 본체와 날개 그리고 설명서가 몇 장 들어있네요. 설명서를 보면 작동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아주 간단합니다. 날개를 먼저 살펴보면 저는 이제 S-Fan 50을 구매하였기 때문에 날개가 4개입니다. 날개는 4개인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이유는 잠시 뒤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개 길이는 23cm 조금 안되고 연결 부위까지 25cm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측정 위치에 따라 약간의 또 오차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의 길이를 보겠습니다. 플러그에서 on off 스위치까지 150cm 이고요. 제 것은 조금 오래되어서 그런지 인터넷에는 지금 팔고 있는 걸 보면 스위치까지 65cm로 되어 있는데 어쨌든 제 것은 150cm입니다. 한번 이것은 확인하고 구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총 길이는 4.7m로 요거는 똑같네요. 그리고 본체 아래에서부터 고리 끝까지 길이는 24cm입니다. 예, 그리고 날개 2개, 그리고 본체까지 포함해서 양끝의 길이는 58cm입니다. 다음은 작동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좀 전에 말했듯이 설명서 보시면 누구나 다 조립 가능한 아주 간단한 그런 제품입니다. 먼저 날개를 이런 식으로 밀어 넣어주면 딸깍 소리와 함께 고정이 됩니다. 같은 작업을 4번 해주시면 되고 전선을 연결하고 스위치 on 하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지금 들리는 소음은 리뷰 장소가 고속도로 옆이라서 그렇고 신경 쓸 정도로 소음이 그렇게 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다음은 용도별 사용법을 보겠습니다.
우선 더울 때이고요. 이렇게 볼록한 부분이 위로 오게 하여 설치하면 일반적인 선풍기를 설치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름에 시원한 바람을 위해서 설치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울 때입니다. 두 가지 방법인데 그 중에 첫 번째로는 아까 사엽 선풍기이어야 하는 이유가 날개 두 개를 빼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 개면 균형이 맞지 않아서 선풍기가 위험한 춤을 추겠죠. 어쨌든 양쪽 날개를 빼주면 바람이 약하게 아래쪽으로 불어주게 되거든요. 그러면 상단의 공기를 아래쪽으로 퍼뜨려 주어서 따뜻해집니다. 참고로 날개 4개를 단 상태에서 돌리면 아무리 그 더운 바람이라도 겨울에는 춥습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날개 방향을 반대로 연결하는 겁니다. 이러면 공기가 날개 옆으로 퍼지고 벽에 부딪혀서 아래로 내려오는 뭐 그런 이론인데요. 저는 날개 두 개를 빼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바람이 거의 나오지 않는데 대류가 잘 일어날지는 사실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겨울철에도 타프팬은 필수고요. 어쩌면 겨울철에 더 이제 필요한 물건일 수도 있겠습니다. 겨울철 대류가 중요한 이유는 결로 발생 시 천장은 얼음이 얼지 않는데 텐트 옆이 많이 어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따뜻한 공기를 위에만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다음은 분해와 정리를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냥 빼주면 됩니다. 설명서에는 뭐 살짝 들어서 뭐 빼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빼도 뭐 부러지거나 그러지 않고요. 뭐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선은 그냥 손에 이렇게 돌돌 말아서 가이라인을 감듯이 이렇게 감아서 그냥 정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끝이고요. 뭐 크레모아 V600도 실링팬으로 사용 가능하지만 팬 크기 차이도 있고 또 큰 텐트나 타프에서는 그 V600 가지고는 아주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공간도 차지 않는 이 시원한 팬, 이것부터 제가 제일 먼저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V600이라든지 탁상형 선풍기 또 있으면 아주 좋겠죠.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